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 심령 속에 말씀과 성령님으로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요, 신약성경 골로새서 1장을 본문으로 해서요, 만물의 머리이신 다시 재림하시는 주 예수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인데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자, 사도 바울이 사도된 것은 사람의 뜻이나 사람에 의해서 된 것이 <clears throat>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으로 된 것인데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된 일뿐이어야 참된 일꾼입니다. 형제 디모데, 자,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믿음의 아들이라고도 하였는데요. 디모데는 사도 바울의 전도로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바울을 아버지와 같이 받들어 나가면서 충성되이 섬겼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를 아들같이 사랑하며 양육하였지만 그를 형제라고 한 것을 보면 그의 겸손과 디모데를 존중히 여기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2절인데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자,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성도라고 말했습니다. 성도가 구별된 자라는 뜻인데요. 성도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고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그릇이 되었기 때문에 구별된 자입니다. 신실한 형제들, 자, 성도를 신실한 형제라고 한 것은 그 인격 전체가 신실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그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영혼은 다 신실합니다. 그러므로 참으로 믿는 사람은 신실하지 않을 수 없고 선한 양심을 쓰는 사람은 신실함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성도가 신실하지 못하면 벌써 믿음을 버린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언제나 신실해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 성도가 말씀과 성령님으로 중생할 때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성도는 또 양자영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평강은 주 예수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옵니다.
은혜는 하나님께서 거저 준 것으로서 구속에 대한 모든 선물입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한 것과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과 우리 죄를 위해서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주신 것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것과 영원한 영광의 나라로 데려가는 것 등이 은혜입니다. 이 은혜의 내용이 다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성경 말씀을 받아 가지는 것이 곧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일시적인 감동이나 일시적인 위안이나 기쁨, 흥분된 감정을 은혜인 줄로 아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 속으로 들어가지 않는 것은 참된 은혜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받지 아니하고 은혜만 받겠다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참된 은혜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구속의 진리를 깨닫고 그것을 받아 가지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선물을 받아 누리며 하나님과 교통하며 영으로 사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평강은 은혜 속에서 산 결과입니다. 성도가 은혜 속에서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평강이 넘치게 됩니다. 이 세상은 환난 풍파가 많은 곳이지만 은혜 속에서 사는 사람은 언제나 그 심령이 하나님의 평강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참된 평강은 물질이나 인간의 사랑과 같은 세상적인 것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솔로몬 왕은 세상의 권세와 부귀영화를 다 누리며 자기가 원하는 모든 것을 다 해보았지만 거기에 평강이 없으며 다 헛된 것이요 고생뿐이라고 고난뿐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 때에는 초막이나 궁궐이나 참된 평강과 행복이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어머니의 품속을 떠나서는 행복을 찾지 못하고 고기가 물을 떠나서 살 수 없음과 같이 성도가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는 참된 행복과 평강을 누릴 수는 없습니다. 3절인데요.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자, 골로새서 교회 성도들이 신앙이 너무 좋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려고 하면 감사부터 나오게 되었습니다. 교역자가 어느 교회나 개인을 위하여 기도해 주려고 할 때에 감사가 나온다면 참으로 복받은 교회요, 복받은 성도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걱정부터 나온다면 그 교회나 성도는 큰 문제인 것입니다. 4절인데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으며. 자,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한 이유는요, 골로새 교회가 믿음과 사랑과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골로새 성도들은 믿음이 좋고 사랑이 풍성하고 소망을 하늘에 쌓아둔 신앙을 가졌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있었습니다. 참된 신앙에는 행함, 역사가 따르고요. 참된 사랑에는 수고가, 참된 소망에는 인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 22절에 보면은요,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 있는 믿음에는 역사가 있고 힘이 있어서 순종이 따르게 됩니다. 참된 사랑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며 수고하는 것도 즐거움으로 하게 됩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그 다음에 성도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6장 22절에 말씀하시기를요, 만일 누구든지 주님을 사랑하지 아니하거든 저주를 받을지어다 주께서 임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가 사랑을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먼저 남을 사랑하려고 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12절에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성도가 남에게 사랑을 받고 싶으면 우리가 먼저 남을 사랑해야 합니다. 상대방에게 사랑이 없다고 하지 말고 자기가 먼저 그 사람을 사랑하면 그 사람에게 사랑이 많아지고 그 사랑이 자기에게로 돌아옵니다. 5절인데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인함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자, 베드로전서 1장 4절에 보면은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고요, 천국에 있습니다. 이 소망은 견고하여 도적맞을 염려가 없고 동록이 슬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3절과 4절에 보면은요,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망을 이룬다는 것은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간다는 뜻입니다. 우리 성도의 소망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 소망을 가진 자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데요. 그 이유는요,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어 나가는 방법이며 하늘의 소망을 쌓는 삶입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룬다는 것은요, 영원 부동하고 영원 불변하고 영원 불멸할 것입니다. 성도가 환난에 들어올 때 말씀을 붙잡고 참아야 연단이 되고 연단이 되어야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집니다. 또 이것은 하늘에 쌓아진 것이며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룬 정도에 따라 하늘에서 상급을 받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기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신문에 보니까요, <clears throat> 여러 목사님들이 부모의 제사 문제에 대하여 말한 것을 읽어본 일이 있는데요. 그 목사님들이 말하기를 성도가 부모의 제삿날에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으로 부모의 사진과 음식을 차려놓고 절하는 것은 죄가 아니기 때문에 괜찮다고 하였습니다. 자, 이것은 신사참배의 바람보다 더 큰 바람입니다. 자, 전에는 성도가 조상의 제사를 하지 않으려고 순교를 당하고 심한 핍박을 받았는데 오늘날은 제사해도 된다고 말하는 것은 성경을 내어 버리는 것이요 믿음에서 떠난 것입니다. 신사참배 때에는 일본 정권에 눌려서 강압적으로 하였지만 지금은 가르쳐서 깨어 미혹을 시켜서 우상을 섬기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십계명의 제2계명에 우상은 섬기지도 말고 절하지도 말며 만들지도 말라고 하였습니다. 강제로라도 절하면 안 됩니다. 살아있는 부모는 마땅히 섬겨야 하되 부모가 세상을 떠난 다음에는 그 시신에다가 절을 해도 죄가 됩니다. 왜냐하면요, 시신은 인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추도 예배하는 것이나 제삿날에 음식을 차려놓고 절하는 것은 우상을 섬기는 것이요, 그것은 죄입니다. 인격이 아닌 것에 절을 하면 그것이 우상이 됩니다. 6절인데요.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자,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것이 중요하고요. 깨닫지 못하면 멸망한다고 호세아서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고기가 물에서 살면서도 물의 혜택을 깨닫지 못하고 사람이 공기 속에서 살면서도 산소의 혜택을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의 바다 속에 살면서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시고 그 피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속해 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와 복이 아니면 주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편 49편 20절에요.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다 멸망할 자들인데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셔서 존귀에 처하도록 만들어주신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가 짐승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깨닫기만 하면 항상 감사와 감격이 넘칠 것입니다. 우리가 깊은 진리의 말씀을 깨닫는 것이 은혜입니다. 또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으면 모든 사건이 전부 은혜입니다. 여러 가지 환난과 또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고난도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가시를 준 것도 은혜라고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깨닫기 전에는 그 가시를 없애달라고 세 번이나 특별히 기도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것을 주었으니 족한 줄로 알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그 가시가 은혜인 줄을 깨닫고는 크게 기뻐하였던 것입니다. 열매를 맺어 자라는 도다. 자, 곡식은 자라나야 열매를 맺지만 성도의 인격은 열매를 맺어야 자라납니다. 성도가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할까요? 믿음을 지킨 열매, 사랑을 한 열매, 소망으로 참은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열매를 맺는 것은 산 증거입니다. 죽은 것은 열매를 맺을 수 없고 자라날 수도 없습니다. 산 믿음을 가진 성도는 믿음을 쓰기 때문에 믿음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것이 곧 믿음의 열매이며 그 열매가 맺힐 때마다 영혼이 조금씩 자라납니다. 예를 들면요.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 것과 100세 때에 이삭을 받은 것과 그 이삭을 번제로 드리고자 한 것 등이 믿음의 열매입니다. 성도가 연보하는 것도 믿음의 열매라고 빌립보서 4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힘써 연보하면 그 신앙의 인격이 자라납니다. 성도는 또 사랑의 열매를 맺혀야 영혼이 점점 자라납니다. 원수도 사랑하고 자기에게 손해를 주는 사람도 사랑하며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할 때에 영혼이 조금씩 자라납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돌에 맞아 죽을 때에도 자기를 죽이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었습니다. 이것이 원수를 사랑하는 사랑의 열매입니다. 또 성도가 소망의 열매를 맺어야 영혼이 자라납니다. 소망으로 모든 것을 잘 참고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것이 소망의 열매입니다. 열매 없는 나무는 찍어 불에 던진다고 하셨고 예수님께서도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자, 저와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정말 그때가 임박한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느니라 라는 말씀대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또한 날마다 말씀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또한 하나님 중심으로, 예수님 중심으로, 성령님 중심으로 해서 먼저 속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고 또한 밖으로는 이뤄진 영혼들에게 특별히 복음 사경회를 통해서 그 생명의 복음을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재림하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